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유닛 십 명사의 종류 책은 page 오십삼, 오십삼 쪽에 영어 영작하는 부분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달걀 여덟 개가 바구니 안에 있다. 문제, 문제가 있죠. 그러면은 일 번 달걀 여덟 개가, 이 번 있다, 삼 번 바구니 안에가 됩니다. 그러면 만들어 보면 여덟 개의 달걀이가 돼야 되거든요. 여덟 개의 달걀이 eight eggs 되겠죠. 여덟 개니까 egg s 붙였어요. 셀 수 있거든요, 달걀은. 그 다음에 있다라고 했으니까 비동사 are 쓰죠. Eight eggs are 바구니 안에 라는 말도 in the basket 이렇게 동을, 덩어리로 통으로 그냥 외우셔서 써먹으면 제일 편하거든요. In the basket 하시면 돼요. 음, 달걀 여덟 개가 들어있는 바구니는 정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basket 앞에 the를 붙인 거예요. Eight eggs are in the basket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 are 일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in부터 basket은 부사구라서 묶어주고 나면은 일형식 문장 구조예요. 다음 이 번 많은 차들과 버스들이 도로에 있다. 많은 차들과 버스들이 일 번 있다, 이 번 도로에 삼 번 이렇게 되는 거죠. 많은 차들과 버스들이 있는데 차와 버스는 셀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many라는 형용사를 씁니다. Many 차들, cars s 붙여야죠. Many cars 그 다음에 버스들과, 아, 차들과라고 했으니까 and 붙여요. And 버스도 여러 개니까 버스에다가 s로 끝나면 es를 붙이거든요. 그래서 buses 이렇게 되죠. 다음 있다라고 했으니까 are 쓰면 되고요. 주어가 복수기 때문에 그럼 도로에 라는 것도 표현이 on the road라고 하죠. On the road, on the road. 이것도 숙어적인 표현처럼 on the road, on the road 이렇게 같이 통으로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many cars and buses are on the road 이렇게 되면은 많은 차들과 버스들이 있다 라고 해서 비동사 are 일형식이고요. 도로의 on the road는 장소의 부사구가 돼서 일형식 문장 구조예요. 그럼 삼 번 우리는 일주일에 오 일 학교에 간다 라는 문장이 있지요. 그러면 일 번 우리는이 되겠죠. 일 번 우리는 간다, 이 번 학교에, 삼 번 일주일에 오 일, 사 번이에요. 우리는 라고 했으니까 we, 간다 라고 했으니까 go, 학교에 라고 하면 to school이죠. To school, to school. 그 다음에 일주일에 오 일이라고 했으면 오 일부터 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five.
day에 s 붙여야 되죠. five가 복수니까. 그 다음에 일주일에 하면 a week 이라고 하면 일주일에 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전체적으로 we go to school five days a week 이렇게 되는 거죠. 이때 go는 일형식 동사고요. to부터 school 장소라서 묶어주고 five부터 week 이것도 부사구라서 묶어주고 나면 전체 문장은 일형식 문장이다. 다음 코끼리는 발이 네 개 있다. 코끼리는 일 번 있다, 이 번 발이 네 개, 삼 번이에요. 코끼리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코끼리 한 마리니까는 an 붙여줍니다. 코끼리 셀 수 있거든요. 그래서 an elephant. 우리 코끼리 elephant 할 때 L 모음으로 소리가 나기 때문에 앞에 an 붙이죠. An elephant. 그 다음에 있다라는 말이 여기서 비동사를 쓰는 게 아니라 가지고 있다라는 뜻의 have 동사를 써야 돼요. 코끼리가 가지고 있다라는 말이 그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어, is를 쓰면 안 됩니다. Has를 쓰셔야 돼요. 가지고 있다. 그래서 have에 삼인칭 단수 has를 써야 되죠. elephant가 지금 삼인칭 단수니까 an elephant has. 그 다음에 발이 네 개라고 했으니까 네 개의 발 four 쓰시고 발은 foot인데 foot의 복수형 뭐 써야 돼요? feet 이렇게 써주셔야 되죠. 네 개이기 때문에 복수로 An elephant has four feet 이렇게 쓰면 되고 이때 has는 삼형식이거든요. 뒤에 feet이 목적어로 오는 삼형식 문장 구조예요. 다음 김씨는 딸이 둘 있다를 만들어 봅시다. 김씨는 일 번. 잠시만요. 김씨는 일 번. 있다 이 번, 딸이 둘 삼 번이죠. 얘도 김씨는 여기 있기 때문에 미, 미, 어, 여기서는 미즈 김을 쓰라고 돼 있네요. 미즈 김으로 쓸게요. 미스 김. 그 다음에 여기서도 있다라는 게 비동사를 쓰라는 게 아니죠. 얘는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has를 쓰셔야 돼요. Miss Kim has. 김, 미스, 미스 김이 삼인칭 단수니까 have가 아니라 has를 썼고요. 그럼 딸이 둘이라면 두 명의 딸이니까 two를 쓰셔야 되죠. 숫자 two. 그 다음에 daughter인데 딸이 두 명이니까 복수라서 여기다가 s를 붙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Miss Kim has two daughters 이렇게 되는 거죠. has는 삼형식이고 뒤에 daughters가 목적어로 옵니다. 육 번 소년들은 동물원에서 늑대 다섯 마리를 보았다. 소년들은 일 번 보았다 이 번 늑대 다섯 마리를 삼 번 동물원에서 사 번 이렇게 되겠죠. 그럼 소년들은 이렇기 때문에 boys가 되는데 여기서는 the boys로 쓰라고 했죠. 정해져 있는 소년들이라서 the boys 라고 썼어요. 그 다음에 보았다라는 말은 see의 동사, see라는 동사의 과거형을 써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saw가 되겠죠. saw. The boys saw. 늑대 다섯 마리라고 쓰면 다섯 마리의 늑대가 되니까 five 쓰죠.
그 다음에 우리가 늑대는 wolf거든요. wolf. 얘가 늑대인데 얘는 한 마리일 때 쓰는 거고 지금 five 다섯 마리니까 얘를 wolves 이렇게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the boys saw five wolves. 그 다음에 동물원에서라는 것도 숙어적인 표현으로 at the zoo라고 이렇게 덩어리로 외워서 쓰시면 되겠어요. The boys saw five wolves at the zoo 이렇게 되면은 소년들이 봤다 다섯 마리의 늑대를 동물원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 Saw는 삼형식 동사고요. 뒤에 at the zoo는 장소 나타내는 부사구라서 묶어주면 삼형식 문장이 됩니다. 다음 칠 번. 스텔라는 점심으로 딸기 다섯 개와 빵을 먹었다. 스텔라는 일 번 먹었다, 이 번 딸기 다섯 개와 빵을 삼 번 점심으로 사 번. 그럼 스텔라가 주어니까 스텔라 먼저 쓰죠. 먹었다 라고 했으면 우리가 eat를 쓰는데 eat의 과거형 ate를 쓰죠. 아니면 have의 과거형 had를 써도 상관없죠. 먹다의 뜻이 있기 때문에 Stella ate, Stella had, 그 다음에 딸기 다섯 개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five. 그러면 strawberry라는 명사 여기 붙어있죠. strawberry. 얘는 y 앞에 자음이 있기 때문에 y를 i로 바꾸고 es를 붙이는 게 규칙적인 복수명사 바꾸는 방법이거든요. 그럼 five strawberries 이렇게 돼야 되죠. 그 다음에 and 빵은 못 쓰기 때문에 그대로 bread를 쓰시면 됩니다. bread. bread. 그 다음에 이제 점심으로 라는 말이 남아있기 때문에 for lunch가 점심으로 라는 뜻이었죠. 이렇게 쓸게요. 전체적으로 Stella ate five strawberries and bread for lunch. 또는 Stella had five strawberries and bread for lunch. 여기 있는 had나, 아, had나 ate은 삼형식 동사로 쓰이는 거죠. 뒤에 five strawberries and bread가 목적어 구로 오는 거고 for lunch는 부사구예요. 부사구. 문장에 영향 미치지 않습니다. 다음 밑에 동물원 관람 일지 완성하기라고 해서 번외편의 문제가 있는데요. 한번 볼게요. 자, 보면 주어진 단어들이 milk, animal, child, sheep인데 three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세 마리인 것 같아요. monkey인데 five 되어 있는 거 보니까 다섯 마리인 것 같고 sandwich인데 two 되어 있는 거 보니까 두 개의 샌드위치를 뜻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옆에 이제 같이 해볼게요. My sister and I went to the zoo 라고 얘기를 해요.
My sister, 나의 여동생과 나는 went, 갔다, to the zoo, 동물원에 이렇게 되는 거죠. 내 여동생이랑 나는 동물원에 갔어. 이거 영어로 한다면 My sister and I went to the zoo 라고 하면 되죠. 그 다음에 we saw many blah blah there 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봤어. 많은 무엇을 거기에서 라고 했어요. 뭘 봤냐 보니까 왼쪽에 주어진 단어에서 동물을 봤겠죠. 그래서 animals가 답이겠네요. Many라고 했기 때문에 animal에 s 붙여주셔야 돼요. Animals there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뭘 봤는지 소개가 나오겠죠. We saw five blah blah there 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we saw, 우리는 봤다. 다섯 마리, 아까 다섯 마리 뭐였어요? Monkey, 원숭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monkeys라고 쓰면 되겠네요. Monkey는 y 앞에 모음이기 때문에 s만 붙이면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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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orry. 여기가 아니고 여기네요. Monkeys, 여기였죠. 우리는 봤다. 다섯 마리의 원숭이들을 거기에서 라고 해서 we saw five monkeys there 됩니다. And we saw three, 다음에 이제 three가 이제 sheep이었죠. sheep. 양을 나타내는 sheep. 그 다음에 그럼 여기는 이제 sheep을 써야 되는데 우리가 sheep은 단수 복수 모양이 똑같아요. 그래서 뒤에 s를 붙이시면 안 됩니다. 그냥 이 자체가 복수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봤다. 그리고 우리는 봤다. 세 마리의 양을 또한 이라고 얘기를 해요. We were hungry and thirsty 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었다. 배고픈 그리고 목마른 해가지고 배가 고프고 목이 말랐대요. We bought two blah blah and some blah blah 라고 했어요. 우리는 샀다. 두 개의라고 했는데 아까 두 개의 샌드위치가 있었죠. 그래서 샌드위치인데요. 두 개이기 때문에 복수라서 씨에이치로 끝났으니까 이에스를 붙여요. 그래서 we bought two sandwiches. 그 다음에 and some 아까 전에 우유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milk를 쓰면 되죠. Milk. 다시 전체적으로 we bought two sandwiches and some milk. 우리는 샀다. 두 개의 샌드위치와 약간의 우유를 됩니다. 다음 we finished lunch and went to watch a dolphin show 라고 했어요. We finished. 우리는 다 먹었다 점심을 그리고 갔다. To watch 보러 a dolphin show 돌고래 쇼를 이렇게 되죠. 다음 many 다음에 아까 전에 남아있던 게 child 여기 남아있죠. 그러니까는 children이 되겠네요. Children 복수 형태는 child의 복수 형태는 children이기 때문에 were there 됩니다. 그러면 많은 아이들이 있었다 거기에 이렇게 하면서 이야기가 마무리됐죠. 한번 쭉 읽어볼게요. My sister and I went to the zoo. We saw many animals there. We saw five monkeys there. And we saw three sheep too. We were hungry and thirsty.
We bought two sandwiches and some milk. We finished lunch and went to watch dolphin show. Watch a dolphin show. Many children were there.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동사의 형식만 보고 마무리할게요. Went는 일형식이죠. to부터 zoo 묶어줍니다. Saw는 삼형식이죠. Many animals가 목적어고 there 자체가 부사로 왔어요. 뒤에 있는 saw도 삼형식이죠. Five monkeys가 목적어구로 왔고 there이 부사로 왔어요. 그 다음에 또 뒤에 있는 saw도 삼형식이죠. Sheep이 목적어고 to가 이때 있는 뒤에 있는 to는 또한이라는 뜻의 부사, 조동사에서 쓰이는 거고요. 다음에 두 번째 were, 얘는 이형식이죠. Hungry and thirsty가 보어로 왔고요. Bought는 삼형식이에요. 뒤에 sandwiches and some milk 부분이 목적어구로 왔고요. 다음 finished 삼형식이라서 lunch가 목적어로 오는 거고 이 and는 finished랑 went랑 연결이 되는 거죠. 이 went는 일형식이죠. 뒤에 to watch 요거는 이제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서 부사로 따로 봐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빼고 went는 일형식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watch 원래 동사였죠. 얘는 삼형식이라서 뒤에 a dolphin show가 목적어 구로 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were 얘는 일형식이네요. 뒤에 there이 부사로 왔기 때문에 이 문장은 일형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명사의 종류 어, 문제를 끝까지 풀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닛 일레븐 부분 들어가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바이.